안녕하세요, 미코티비 여러분. 오늘 진행할 부위는 다리입니다. 다리 운동 중에서도 우리 미코티비 구독자분께서 보시면은 이 핵프레스 기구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게 누텍에서 생산한 핵프레스 기구인데 이 핵프레스 기구에 대해서 설명 좀 해달라고, 어떻게 사용하는지, 그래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사용할 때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. 이게 한 다섯 번, 여섯 번 정도 사용해 가지고 느낌을 잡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미코티비 구독자분들께서 이것도 한번 해보고 아 느낌이 안 온다 그러지 마시고 여러 번 각도를 조정해 가지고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벌렸다 좁혔다 이렇게 여러 각도로 새로운 기구들은 사용을 하셔야지 자기한테 맞는 각도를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, 제가 현재 다리 운동을 다 끝내놓고 마지막으로 요즘 핵프레스를 고반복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제가 하는 방식을 하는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핵프레스 앞에 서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 질문하신 분들 잘 보시고, 제가 하는 방식은 이 핵프레스 기구는 이 바깥쪽부터 시작해가지고 엉덩이 쪽으로 저는 타겟을 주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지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보시면은 마찬가지 이 밑에 쪽으로 내려갈수록 대퇴사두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밑에 쪽 내려가면 무릎도 부하를 받지만은 대퇴사두, 그래서 저는 적당히 중간 정도 한 칸 있습니다. 한 칸 정도 세팅을 하시고 저는 이렇게 와이드로 잡습니다. 엉덩이 쪽으로 타깃을 보내기 위해서 그냥 타협을 한 거죠. 엉덩이 쪽과 대퇴사두 잡고, 이게 기본 세팅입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엉덩이에 딱 걸쳐져야 됩니다. 자, 보시면은 들었죠? 다리가 짱짱이 잡고 엉덩이를 최대한 밀착시키기 위해서는 상체를 들어버리면은 여기가 뜨는 경우가 발생합니다. 그래서 저는 잡아서 살짝 숙여줍니다. 이 허벅지하고 거의 각이 한 보시면 삼십 도 허벅지는 거의 붙여버립니다. 그러면은 굉장히 엉덩이 뒤쪽에가 타이트하게 밀착시킵니다. 그래야지 무게를 제대로 다리 쪽에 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잡았죠? 이 상태에서 다리 받쳤으면은 안쪽으로 주는 게 아니라 이 새끼발 쪽 바깥쪽으로 밀어주면서 올라올 때도 밀어주면서 바깥쪽으로 밀어주고 바깥쪽으로 내려가고 끌어당기듯이 저는 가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바깥쪽으로 가면서 밑으로 끌어당기듯이 숙여주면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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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내려갈 때 끌어당기듯이 이 초, 올라올 때 일 초. 최대한 무게를 컨트롤 하면서 보시면은 하나, 둘, 후, 하나, 둘, 후, 끌어당기듯이 후. 엉덩이가 충분히 늘어나면은 개수는 열다섯 개 이상, 스무 개, 가볍게 할 때는 서른 개까지 가능합니다. 다시 한번 밀어줬죠. 상체를 이렇게 충분히 걸치게끔 숙여줍니다. 오케이. 엉덩이도 멋지만은 이쪽 대퇴사두 바깥쪽으로 해서 쭉 타고 올라와서 이쪽에 굉장히 부하가 많이 걸립니다. 제가 하는 방식은 최대한 무릎 쪽에 부하가 안 걸리게끔 이쪽으로 해가지고 엉덩이 쪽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음 세트에서는 한 칸 내려가지고 하는 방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훨씬 더 이 대퇴사두 쪽에 부하가 많이 걸립니다. 살짝 살짝. 그 대신 무릎 쪽에는 안 좋겠죠. 그렇기 때문에 무릎이 부하가 많이 걸린다 싶은 분은 저같이 올려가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항상 제가 말씀하죠. 부상 없이 운동하는 게 최고라고. 그럼 바로 이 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이 세트 제가 다리 각도를 약간 더 낮춰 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 선이 있기 때문에 이 밑으로 내리면은 대퇴사두에 훨씬 더 부하가 많이 걸리고 무릎도 스트레스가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저는 위에 이 한 칸 올려서 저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방식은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지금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잡는 방식은 똑같습니다. 이렇게 와이드로 잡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엉덩이 보시면 이렇게 들어버리면은 저 같은 경우는 들어보면 이게 뜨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이렇게 숙여주면서 최대한 밀착되게끔 숙여주면은 여기에 최대한 밀착이 돼가지고 부하가 다리에 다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짱짱이 잡고 그대로 해보겠습니다. 이 대 일, 후, 하나, 둘, 후. 내려갈 때 이 초, 올라갈 때 일 초 그대로 후, 끌어당기듯이 후, 후, 최대한 저는 스무 개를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후, 하나, 둘, 후, 하나, 둘, 후, 하나, 둘, 후. 보시면은 V자 있죠? 안쪽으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V자로 됐기 때문에 이쪽을 지금 새끼발자로 밀어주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무릎은 그대로 가는데 끌어당길 때 끌어당기고 지금 바깥쪽으로 밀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 밀어주면서 올라옵니다. 첫 세트도 대퇴사두에 많이 걸렸지만은 지금은 밑에 쪽으로 한 단계 더 내리니까 훨씬 더 대퇴사두에 스트레스가 많이 걸립니다. 그 대신에 엉덩이는 약간 부하가 적어지고 확실히 내리니까 대퇴사두 쪽에 힘이 많이 쏠리네요. 끝나면은 놓고 이렇게 지금 높낮이만 한 칸씩 변화를 줬는데 오, 차이가 지금 이쪽이 많이 지금 부어 펌핑이 많이 됐습니다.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 조금 조금씩 높낮이를 대퇴사두를 할 거냐 엉덩이 쪽으로 좀 더 힘을 갈 거냐 조절하면서 우리 미코티비 구독자분들은 해보시기 바랍니다. 어우, 숨이 차네요. 지금 한쪽에 사십오 킬로그램, 양쪽에서 토탈 구십 킬로그램 했기 때문에 저는 목표는 스무 개 진행을 했습니다. 그럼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밑에 댓글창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피드백 해드리겠습니다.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